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해운대구 좌동 중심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운대 신시가지가 있는 곳의 중심의 코너 자리라는 매우 좋은 위치를 자랑하며 공실 없이 운영 중인 건물입니다. 부산에서 인기가 많은 해운대의 규모 있는 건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약 170평의 지하 1층에서 지상 9층 건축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1999년으로 조금 오래되긴 하였지만 건물 관리 및 보수가 아주 잘되어 현재에도 깔끔한 내외관을 자랑합니다. 매매가격 100억 원입니다. 총 보증금 6억 8천만 원에 총 월세 2,550만 원으로 3.28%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매물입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1661-5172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해운대구 좌동의 많은 아파트 단지 속의 상업지에 위치한 매물로 코너 자리에 위치해 개방감은 물론 가시성과 노출효과도 좋은 건물입니다. 해운대 쪽으로 규모 있는 건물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